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자그마한 연못이라고 할까요? 네, 이곳에 지금 이 소리는 맹꽁이 소리예요. 맹꽁이. 천연 기념물 중에 하나이고 시골에서도 듣지 못하는 그러한 맹꽁이가 도심지 한 복판에 저희 아파트에 서식하고 있어요. 겨울에 물도 없이 말라버린 이곳에서 어떻게 견뎌냈는지 이때만 되면은 가을녘까지 계속 이렇게 울음을 터뜨린답니다. 출근길이에요. 바빠서 더 오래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. 건강들 하세요.